안녕하세요. 오늘은 IT 리뷰가 아닌 매장 방문 후기입니다. 중고명품 판매점 고이비토를 방문했는데요. 다녀온 후기와 제가 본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브이로그 Let's get it. 1층에 들어서자마자 시계들이 보였어요. 클래식한 시계 하나 사고 싶은데 보면 볼수록 눈만 높아지는 게 전자기기랑 똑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마트워치 사용 이후로 클래식 시계는 잘 찾아보지 않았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또 견물생심이었습니다. 가격이 다 쓰여있는 게 보기 편했고 팔찌와 반지 등 액세서리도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지갑도 반지갑, 장지갑, 브랜드별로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매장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가방, 신발, 의류도 많았어요. 지금부터 차차 둘러보겠습니다. 다음 층으로 올라가니 클러치와 파우치 등이 있더라고요. 간단하게 들고 다니기 좋아서 클러치가 정말 편한데 저도 클러치가 필요했어서 눈여겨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명품을 감정할 수 있는 장소도 있었어요. 만약 매장 오기 힘드신 분들은 온라인이나 어플로도 명품 감정을 의뢰할 수 있다고 하니 홈페이지나 어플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층에는 핸드백이 가장 많았는데 저는 <laughs> 볼 게 없더라고요. 샤넬, 루이비통 등 다양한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층으로는 신발입니다. 신발은 제가 정말 좋아해서 한때 정말 많이 샀었는데요. 이제 신발장이 모자라서 더는 신발 안 사야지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도 고이비토에 한번 판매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발렌시아가의 트리플 S 제품들이 많이 있었고 구찌 스니커즈도 많더라고요.
거의 새신 같은 제품이 있어서 봤는데 내지도 그대로 들어있는 게 정말 새 제품 같았어요. 밑창을 봐도 다른 흔적도 없고 티끌 하나 안 묻어있는 게 새 제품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판매 가격은 확실히 매장보다는 훨씬 저렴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 제품이 매장 가격으로 80만원 후반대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의류도 정말 다양하게 많았는데 신발도 그렇지만 사이즈 맞는 사람이 득템하는 느낌이었어요. 남성복보다는 여성복이 훨씬 많은 것 같고 스톤 아일랜드, 몽클레어, 버버리 등 다양한 브랜드가 있었습니다. 저의 사이즈에 맞는 아미에서 나온 스웨트셔츠가 한 벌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저는 다시 2층으로 내려와서 클러치를 보러 갔습니다. 아까 봤던 톰브라운 클러치가 정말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굳이 안내를 요청하지 않으면 혼자 이렇게 제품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얘는 59만원에 판매 중이던데 정가가 얼마인지는 쓰여있지 않아서 확인이 불가능했습니다. 내부로 보이는 톰브라운 시그니처 삼선이 굉장히 깔끔한 데다가 사이즈도 그렇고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에 딱 좋아서 정말 탐나는 물건이었어요. 외부 아랫부분에 보들보들한 스웨이드 재질이 포인트였어요. 이렇게 오늘 대구 동성로에 위치한 고이비토 중고명품 매장을 다녀와 보았습니다. 중고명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고 또 가지고 있는 것을 판매하거나 보상 판매도 가능하다고 하니 입거나 쓰지 않는 명품이 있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